이제 제일 가상공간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제일 가상공간은 국소 기저가 가상계로 이루어져 있냐 이런 걸 확인하는 거였죠. 오늘 배우는 제이 가상공간은 기저, 기저가, 기저가 가상계로 이루어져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계로 이루어진 기저를 가지는 공간. 그러면 그 공간을 제이 가상공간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이냐 제이냐는 한 점에서냐 전체에서냐 그 차이죠. 한 점에서 기저를 가상계 가지면 제일 가상 공간, 전체에서 기저를 가상계를 가지면 제이 가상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죠. 자, 보통 위상공간 알유에서 이와 같이 열린 구간들을 다 모아놓으면, 예, 이게 기저가 된다는 거는 우리 예, 사장에서 했죠. 그런데 이런 걸 다 모아놓지 말고 어떤 걸 모아놓느냐? 양 끝점이 유리수인 것만 모아놓죠. 양 끝점이 유리수인 것만. 그러면 이런 개수는 몇 개예요? 이게 가질 수 있는 개수가 유리수만큼, 이것도 가질 수 있는 개수가 유리수인 만큼. 그러니까 이거 전체 개수는 예, 유리수, 유리수 곱하기 유리수만큼인데 이게 유리수하고 같다라는 거 우리 집합론 시간에 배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의 개수가 몇 개밖에 없어요? 유리수 개수만큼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도, 이것만 가지고도 기저가 돼요. 예, 이것만 가지고도 기저가 된다. 따라서 예, 보통 위상공간 알유가 제이 가상공간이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것만 가지고도 실제 기저가 되나요? 네. 왜 그게 가능해요? 유리수의 조밀성 때문에 예, 임의의, 임의의 점 P를 예, 실수해서 임의의 점 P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집합이 있더라도 항상 뭘 찾을 수 있어요? 여기에서 예, 이와 같이 유리수 왼쪽 끝, 오른쪽 끝이 있는 이와 같은 열린 구간을 항상 찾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예, 이와 같은 예, 유리수로만 이루어진, 예, 유리수로만 이루어진 이와 같은 것들이 기저가 된 것을 예, 증명할 수 있습니다. 네, 자세히 모르는 학생들은 사 장으로 가서 한번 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평면 있죠. 평면. 보통 위상공간 평면도 가상기저를 가져요. 예, 평면에서 어떻게 가상기저를 가느냐? 평면에서는 뭐예요? 예, 오픈 디스크, 열린 원판들, 열린 원판들을 다 모아놓으면 그게 기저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죠. 그런데 평면에서 열린 원판들을 모아놨는데, 아, 미안해. 평면에서 열린 원판들을 모아놨는데, 이 열린 원판들을 뭐 아무렇게나 뭐 이렇게, 예, 이런 것들 뭐 다 모아놓는 게 아니라 이런 원판 중에 중심이, 중심이 유리수 콤마 유리수로 되어 있고 반지름은 자연수의 역수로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거와 모아놓죠. 네, 이런 거와 모아놓겠어요. 즉 중심은, 중심은 유리수 곱하기 유리수에 속해 있는, 즉 유리수 콤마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고 반지름은 자연수의 역수인 것만 모아놓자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개수가 몇 개인가요? P를 택하는 경우의 수가 유리수만큼, Q를 택하는 경우의 수가 유리수만큼. 그러니까 P, Q를 택하는 경우가 유리수 곱하기 유리수만큼이죠. 근데 그 각각에 대해서 또 자연수의 역수를 택하는 수가 자연수 개수만큼, 그죠? 그런데 이것들이 전부 뭐하고 동치가 돼요? 아, 저, 뭐죠? 아, equivalent예요? 뭐하고 이 집합들이 전부 다 또, 예, 유리수의 집합하고 equivalent하고, 이건 결국 자연수의 집합하고 equivalent하죠. 즉, 아, 여기서도 아까 자연수의 집합하고, 그래서 가산계, 가산계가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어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이와 같은, 예, 이와 같은 원판들이 많아봐야 몇 개밖에 없다? 예, 자연수 개수만큼밖에 없다. 가산계가 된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집합들이 기저가 되느냐, 가산계인 건 좋아요. 기저가 되느냐 하는 거는, 예, 사장에서, 사장에서 기저, 예, 할 때 아마 연습 문제 예제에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돌아가서 이게 기저가 된다는 증명을, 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보통 위상공간 평면도 제이 가산 공간이 된다. 마찬가지로, 예, 이거 한 번 더 확장하면, 예, 삼 차원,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도 뭐가 돼요? 제이 가산 공간이 된다는 거 쉽게 증명할 수 있겠죠. 이게 아마 연습 문제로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자연수의 집합에, 자연수의 집합에 discrete topology, 예, 이산위상을 줬어요. 자연수의 집합에 이산위상. 그럼 이것도 제이 가산 공간이 돼요. 왜 그러죠? 네. 자연수의 집합 자체가, 자체가 몇 개예요? 원소가. 원소가 가산계잖아요. 그런데 discrete topology는 자연수의 집합들의 모든 부분 집합을 다 모았는데 그 중에 기저를 뭐로 잡을 수 있다 그랬어요? Discrete topology의 기저, 기저를 이것도 사장에서 했었는데, 예, 임의의 singleton set들, 예, P in 여기 자연수, 예, 이런 것들을 잡아주면 이게 기저가 된다 그랬죠? 음.
이게 기저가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원소의 개수가 몇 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연수 개수만큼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게 기저가 되는데 이런 원소의 개수가 자연수 개수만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요? 가산 기저가 돼서 제이 가산 공간이 되겠어요. 그 다음 실수, 실수의 discrete topology 주면, 이산위상을 주면 이거는 바로 어, 칠 장 일 절 제일 앞에서 예제에서 봤는데 제일 가산 공간은 되죠. 하지만 제이 가산 공간은 아니다. 왜 그러냐? Discrete topology의 기저 중에 제일 원소 개수가 적은 기, 기저가 이런 꼴이에요. 이런 꼴. 즉 discrete topology의 기저 중에는 singleton set은 항상 포함해야 돼. P in R이 되나요? 네. 최소한 이거, 이것들은 다 포함해야 돼요. 네. 그런데 이것만 하더라도 벌써 개수가 몇 개? Uncountable. 네. 비가산개죠. 그러니까 가산 기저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최소한 이만큼 돼야 되니까. 그래서 제이 가산 공간은 아니다. 네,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이산 공간 엑스디가 있을 때 엑스디의 모든 기저는 기저는 이산 공간이니까 이산 공간이니까 한 원소 집합을 모두 포함해야 되죠. 그죠? 왜냐하면 한 원소 자체가 다 열린 집합들이니까 이런 원소들을 다 포함해야 돼요. 따라서 기저의 기수, cardinality가 X의 기수, cardinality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X가 비가산이면 이상 공간은 제이 가산 공간이 될 수가 없다. 이거 이 얘기죠. 제이 가산 공간이 될 수가 없다. 자, 그 다음 예제 칠 점 일오 볼까요? 칸토 집합은 제이 가산 공간이 된다. 칸토 집합 어떻게 만들었어요? 에, 영, 일, 영, 일 구간을 에, 삼분의 일, 가운데 삼분의 일을 버리고 버리고 또 여기 다시 영에서 삼분의 일, 또 삼분의 일을 또 버리고, 어? 이거 버려버리고 버려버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남는 남는 집합이 칸토 집합 C죠. 그래서 이 칸토 집합 C는 결국 뭐예요? 영, 일, 영, 일의 usual topology의 부분 집합, 예, 칸토 집합은 부분 집합 위에 정의된 위상 공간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영, 일 usual topology가 이것도 결국 뭐의 부분 공간이에요? 실수 usual topology의 부분 공간이니까 실수 아까 공간이 뭐였어요?
실수의 usual topology, 실수의 보통 위상 공간이 제이 가상 공간이라고 그랬잖아요. 방금 예제에서. 따라서 이 공간의 부분 공간인 C도 제이 가상 공간이 돼요. 예, 이거 증명은 이제 연습 문제로 오늘 예, 이따 할 건데 어디 있나요? 예, 연습 문제 백구십칠 쪽에 구 번, 예, 구 번 연습 문제 이거 과제로 할게요. 연습 문제. 그래서 연습 문제 그냥 풀어서 제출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 자, 그럼 이제 제일 가상공간, 제이 가상공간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예, 제이 가상공간들은 전부 다 제일 가상공간이 된다. 즉, 기저의 개수가 가산계면 국소 기저는 항상 가산계일 수밖에 없다. 왜 그러냐? 제이 가상공간일 때 가산기저 B가 있잖아요. 이 가산기저 중에 어떤 점 X를 포함하는 원소만 모아놓죠. 예. X를 포함하는 비엔들인데 어디에 있는 비엔들? 여기 가산기저에 들어있던 비엔들만 모아놓죠. 이거예요. 그러면 이건 당연히 개수는 가산계죠. 가산계고 X를 포함하죠. 예. 그래서 기저의 원소 중에 X를 포함하는 것만 모아놓으면 이게 국소 기저가 된다 하는 게 사장에서 증명했어요. 우리. 예, 이거 한번 증명해 보세요. 그래서 이게 바로 뭐가 되냐? 가산계이면서 국소 기저가 되니까 예, 결국 X는 뭐가 된다? 제일 가상공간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이 가상공간, 즉 기저의 원소가 가산계면 한 점, 한 점에서 국소 기저를 몇 가산계로 이루어진 국소 기저를 항상 찾아낼 수 있다. 어떻게 찾는다? 기저 원소 중에 그 점을 포함하는 것만 모아 넣으면 바로 국소 기저가 된다. 그러면서 가산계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 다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덮개라는 개념인데, 예, 이거는 뭐 이 장에서도 사용하고 나중에 예, 컴팩트 개념에서도 사용되는 예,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덮개란 뭐냐? 덮개란 집합 X의 멱집합의 부분집합이에요. 멱집합의 부분집합. 즉 다시 얘기하면 X의 부분집합들을 모아놓은 거야. X의 부분집합들을 모아놓은 건데 이게 뭐 어떤 부분집합 A보다 그것들을 다 유니언 해준 게 더 크면, 더 크면 우리는 그것을 그 부분집합들을 모아놓은 요 모임을 A의 덮개다. 왜냐하면 A를 진짜 덮잖아요. 말 그대로. 그래서 덮개다, 커버다. 예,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런데 특히 G의 모든 원소가 G가 모든 원소가 열린 집합이면 이럴 때 우리는 이 덮개가 다 열린 집합으로 이루어졌다 해서 열린 덮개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어요. 열린 덮개다. 또 어떤 데는 G의 원소가 너무 많아서 그 중에 일부만으로도 합집합을 해주면 A보다 커질 수 있죠. 그럴 때 우리는 그 일부, 일부 G star를 예, 부분 덮개다. 예, G의 부분 덮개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G star의 원소가 유한 집합이면 유한 부분 덮개다. 또 가산 집합이면 가산 부분 덮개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어요. 자, 뭐 한 번에 쭉 여러 용어를 얘기해서 조금 이해하기 힘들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볼게요. 자, 보통 위상공간 실수 전체를 생각하죠. 실수 전체에서 n, n 플러스 이, 즉 영, 이, 그 다음 일, 삼, 뭐 이런 식이죠. 영, 이, 요, 요 구간, 또 일, 삼, 요 구간, 그 다음 이, 사, 이런 구간. 이런 걸 다 모아놓으면, 음수까지도 해서 다 모아놓으면 이거 실수 전체를, 예, 이거 다 유니언해주면 실수 전체를 덮죠. 그죠? 예, 실수가 이게 부분집합이 되죠. 실수가 union n, n 플러스 이, n이 정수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실수의 superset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들은, 이런 거 모아놓은 것들은 실수의 덮개가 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또 열린 집합들이죠. 그러니까 실수의 열린 덮개이다. 그리고 이거는 몇 개예요? 원소 개수가 가산개죠? 그러니까 가산 열린 덮개다. 예, 이와 같은 사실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통 위상공간 R제곱 평면이죠. 평면에서 각 점에서 자연수의 역수만큼의 반지름을 갖는 열린 공들을 생각하면 이런 걸 다 유니언해주면 실수 전체를 덮겠죠. 그죠? 아, 저 평면 전체를 덮겠죠. 따라서 이거는 덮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 열린 집합이죠. 따라서 이거는 평면의 열린 덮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자, 보통 위상 공간에서 평면의 보통 위상 공간에서 원점에서 점은 고정하고 중심은 고정하고 반지름만 자연수인 것들을 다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반지름이 일인 열린 공, 그 다음 반지름이 이인 열린 공, 이런 식으로 반지름이 삼인 열린 공, 예, 이런 걸 다 유니언해주면 이것도 또 R제곱을 덮겠죠. 그죠? 예, 이것도 R제곱의 덮개가 되겠어요. 이것도 또한 열린 집합이죠. 그래서 R제곱의 열린 덮개가 되겠어요. 그 다음 B가 위상공간의 기저가 되면, 위상공간의 기저이면 B는 X의 열린 덮개가 될 거예요. 왜? B는 전부 원소가 열린 집합 맞죠? 또 이것들을 다 union해주면 X가 돼야 되죠. 왜? 기저의 조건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이걸 다 union해주면 X가 되니까 아, 기저는 그 자신이 X의 열린 덮개가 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 X가 비이상공간인, 아죠, 비가산 집합인 이상공간. 예를 들어서 실수의 discrete 뭐 이런 식이죠. 비가산 집합인 이상공간에서 X의 열린 덮개를 이와 같이 singleton set를 다 잡아주죠. 네. Singleton set를 자, 다 잡아주면 이거는 discrete topology니까 이거 열린 집합이죠. 그리고 이런 singleton set을 다 union해주면 X 나오죠. 그러니까 X의 덮개예요. 그죠? 그리고 열린 덮개야. X의 열린 덮개. 그런데 이 열린 덮개는 유한 부분 덮개가 있나요? 즉 이 중에 유한 집합만 꺼내서, 유한개만 꺼내서 X를 덮을 수 있나요? 못 덮죠? 또 가산 부분 덮개 있을 수 있나요? 예, 없, 없죠. 이 중에 가산개만 뽑아내서 덮을 수가 없어요. 그죠? 예, 가산 부분 덮개도 없다. 문제 칠 점 일구. 무한공간 엑스티의 모든 열린 덮개가 유한 부분 덮개를 가지는 경우에 예를 들어봐라 했는데, X가 무한집합이면서 비이상 위상을 주면 비이상 공간에서는 모든 열린 덮개, X를 덮으려면 예, 모든 열린 덮개는 항상 뭘 포함해야 돼? X를 포함해야 돼. 근데 뭐 사실은 여기에서는 예, 열린 집합이 X와 공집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거나 X거나 뭐 이런 꼴이야. 그죠? X, X거나 뭐. 예, 그러니까 항상 예, X를 유한 부분 덮개로 가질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 다음 예, 린델레프 공간이란 개념인데요. 자, 위상 공간에 X의 열린 덮개가 항상 가산 부분 덮개를 가질 때, 예, X의 모든 열린 덮개가 가산 부분 덮개. 그러니까 이게 uncountable이어도 항상 뭘 가질 수 있다? Countable 부분 덮개를 가질 때, 이럴 때 우리는 이 공간을 린델레프 공간이라고 한다. 이 린델레프 수학자의 이름을 딴 이 사람이 제안한 그런 공간이에요. 예, 모든 열린 덮개가 가산 부분 덮개를 가질 때 린델레프 공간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린델레프 공간은 제이 가산 공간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그게 다음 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제이 가산 공간은 린델레프 공간이 돼요. 제이 가산 공간 뭐였어요? Countable base를 가지면 항상 린델레프 공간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엑스티가 제이 가산 공간이라고 하죠. 그러면 적당한 가산기저 B가 존재하겠죠? 예, 정의가 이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뭘 증명해야 돼요? 모든 열린 덮개가 가산 부분 덮개를 갖는다는 걸 보여야 되는데, 자, 임의의 열린 덮개를 하나 잡죠. G를 X의 임의의 열린 덮개라고 하죠. 그래서 G 중에 가산개만 꺼내도 X의 덮개가 된다 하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X의 열린 덮개니까 G는 union, 여기 G의 원소 집합 G들을 union해 준 게 X하고 같아질 거예요. 사실은 뭐 이쪽이 뭐야, 부분 집합인데 X가 전체 집합이니까 같아져야 되죠. 음. 그래서 X는 union G 해준 거와 같아진다. 그런데 X의 모든 점 P에 대해서 P를 포함하는 여기 열린 덮개의 원소 지피가 하나 있어야 되죠. 그죠? 맞아요? 지피라는 원소가 하나 있어야 돼. 왜? union이 전체 집합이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 원소가 하나 있으면 어쨌든 이런 거 union 중에 하나 들어가니까 그런 것 중에 하나 지피에 들어가야 되죠. 됐어요? P가 있으면 지피, 이런 지피 중에 하나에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자, B가 기저예요. 기저. 기저면 이게 열린 집합이에요. 지피가 열린 집합이니까 이 안에 뭐가 있어야 돼? 기저의 원소 비피가 하나 있어야 되죠. 이런 게 존재해야 기저가 되는 거예요. B가 기저니까 이런 지피에 대해서 기저의 원소 비피가 존재해서 이렇게 돼야 돼요. 왜? 지피가 열린 집합이고 열린 집합 P를 포함하니까 적당한 예, 기저의 원소가 하나 있어야 된다. 이 P는 뭐 저 뭐냐 P 때문에 생긴 P고 이게 뭐 반드시 뭐 어떤 패밀리에 포함된다는 그런 뜻은 아니고 기저의 원소예요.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P가 있을 때마다 비피를 하나씩 찾아낼 수 있죠. 그죠? 이런 비피들을 P가 있을 때마다 꺼내서 다 union해 주자. 예, 이런 것들을 다 union해 주면 이건 몇 개예요, 이게?
이런 비피가 몇 개밖에 없어? 지피의 개수만큼밖에 없죠. 그죠? 예? 지피의 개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런 비피는 가산집합 B의 부분집합이니까 지피의 개수가 굉장히 많더라도 이런 비피는 서로 그 중에 같은 게 막 있어가지고, 예? B가 본래 가산집합이니까 같은 게 막 있어서 이건 결국 뭐밖에 안 된다? 가산계밖에 안 된다. 네, 왜? B가 처음에 가산집합이었거든. 가산. 네, 그래서 이거는 많아봐야 가산계밖에 안 된다. 따라서 가산집합이 되고 이런 비피들이 가산집합이니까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죠. 가산집합은 항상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그랬어요. 뭐 유한집합도 이 안에 다 들어간다 그랬어요. 비엔, 예, N은 예, 자연수인 형태로 나타낼 수 있게 돼요. 그죠? 결국, 결국 각각이 비엔에 대해서 그걸 포함하는 지엔, 예? 지엔들, 이제 비엔으로 썼는데 이 비엔을 포함하는 지엔들을 다 모아놓죠. 예? 이걸 다 모아놔. 그러면 어떤 꼴이 되냐? X는 union 비엔의 부분집합이었는데 비엔보다 지엔이 더 크니까 union 지엔의 또 이거의 부분집합이 될 거예요. union 지엔의 부분집합. 따라서 X는 결국 이거의 부분집합이 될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G들이 굉장히 uncountable하게 많이 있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만 모아놨다? 자연수 개수만큼만 모아놔도 X를 커버한다. 덮을 수가 있다. 네. 따라서 이 여기 아까 n에 해당하는 지엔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이 n에 해당하는 지엔들만 모아놓은 게 G에 뭐가 되느냐? 부분 덮개인데 개수가 몇 개? countable, 가산개. 그래서 가산 부분 덮개가 된다 하는 것을 예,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이 가상공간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제이 가상공간은 뭐다? 기저의 원소가 가산계로 이루어진 그런 기저가 존재하는 공간이다. 그래서 가장 예, 기본적인 예로서는 실수, 평면 뭐 이런 것들이 제이 가상공간이고요. 또 제이 가상공간들은 항상 제일 가상공간이 된다 하는 증명을 했고요. 그리고 린델레프 공간이 뭐예요? 모든 열린 덮개가 가산 부분 덮개를 가질 때 우리는 린델레프 공간이라고 했는데 또 모든 제이 가상 공간이 다 린델레프 공간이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정리 칠 점 일육은 제이 가상 공간은 다 제일 가상 공간, 또 칠 점 이사, 아, 이일 제이 가상 공간은 또 다 린델레프 공간. 예, 이와 같은 사실들을 얻어냈습니다.
자, 오늘 제이가상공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거에 대해서 연습 문제를 좀 풀면서 다시 한번 알고 있는 것들을 숙달하면 좋겠어요. 백구십칠 쪽에 연습 문제 육 번, 팔 번, 구 번, 네, 육 번, 팔 번, 구 번. 요 세 개만 풀어보죠. 육 번, 팔 번, 구 번. 그래서 예, 일요일 날 예, 밤 열한 시까지. 아, 잠깐만요. 아, 삼 번도 풀죠. 삼 번. 삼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삼 번, 육 번, 팔 번, 구 번. 아, 하마, 하마터면 놓칠 뻔했네. 삼, 육, 팔, 구. 예, 그래서 밤 열한 시까지 예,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예, 오늘 세 번째, 금주 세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에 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